여기 책을 통해서 세상을 배우는 한 소녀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인류를 위협하는 괴물들이 세상을 점령했기 때문인데요.
Dad, does your house have windows?
There's another school I need to search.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과 소녀의 오빠만이 집 밖으로 물자를 공급하러 나갈 수 있었죠.
I have some food and water left. Probably be gone a day or so. Your mom, Isaac should be home really soon.
Be careful, Dad.
이제 곧 어머니와 오빠가 집에 돌아올 테니 기다리라는 말을 남기고 집을 나서는 아버지. 굳게 잠긴 문으로 세상과 단절된 지하방에서 소녀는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한 번도 마주한 적이 없는 미지의 존재인 괴물. 언젠가 그 괴물과 맞서 싸우겠다는 일념으로 소녀는 자신을 이렇게 만든 괴물에게 복수의 칼날을 갈고 있었는데요. 집에 돌아온 어머니와 오빠.
You made it!
Oh, of course we did. It was a good run.
자기 혼자만 갇혀 사는 게 불만이었지만 가족들의 노력으로 굶주림 없이 하루하루 배부르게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Look what your brother brought back for you. Let us be thankful for all that we have and that we get to be together in spite of everything that happened.
그러던 어느 날 소녀는 밖으로 나갈 계획을 세우기 시작하는데요. 마침내 모든 준비가 끝났다고 생각한 소녀는 집을 벗어나려 합니다. 그렇게 태어나서 처음으로 지하실을 벗어나게 되는데 소녀가 맞이한 세상은 예상과는 달리 지극히도 평화로운 가정집이었죠. 이야기로 전해들은 것과는 달리 너무나도 평화로운 분위기. 거실에 놓여진 가족 사진을 확인하는데 그 사진에는 자신을 제외한 다른 가족들만이 존재했고 그제서야 소녀는 자신이 속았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렇다고 벌써 확신할 수는 없는 일. 소녀는 좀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서 집 밖으로 나오는데 자신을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는 사람들과 집으로 돌아온 가족들은 소녀를 강제로 붙잡아 다시 지하실로 밀어 넣었죠.
Can't be gone the entire week. Oh my God.
Jen!
No! No! Let go of me! You lied to me! You said there were monsters!
Anybody see her?
I don't know.
Get her downstairs!
No, no! Don't let me out! No! Let me out! You can't keep me down here! Let me out!
꺼내달라고 애원해봤지만 아무런 소용이 없었고 결국 또다시 혼자가 된 소녀. 그런데 평소와 다른 인기척이 느껴지고 가족들의 비명이 울리기 시작합니다. 가족들의 비명이 끊기자 그 발자국 소리는 소녀가 있는 지하실로 향하는데
There's no such thing as monsters. There's no such thing as monsters. There's no such thing as monsters.
소녀를 찾아온 이는 괴물이 아닌 그저 무장한 인간이었죠.
Pursuant to the One-Child Population Control Regulation, you are hereby remanded to federal custody.
No!
Let me go!
Let her go, you son of a bitch!
제압당한 가족들은 미안하다는 사과와 함께 소녀를 바라볼 수밖에 없었는데요. 소녀가 끌려간 곳에는 검은색 차량과 함께 다른 어린아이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알고 보니 이 세상은 자식을 두 명 이상 낳으면 안 되는 법이 존재하는 세상이었고, 원해서든 원하지 않았든 생겨버린 아이를 남몰래 키우는 가족들이 여럿 존재했다는 거죠. 이렇게 꽁꽁 숨겨놓아도 언젠가는 들통날 사실. 만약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귀귀무비였습니다. 끝.